오늘 투표하러 다녀왔는데요. 일단 도착하면 1층에서 1m 간격으로 서 있을 수 있게끔 바닥에 테이블이 표시가 돼 있었고요. 열을 확인하고 이름이랑 전화번호, 그리고 싱가포르에서 약간 주민번호 비슷하게 번호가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싱가포르 그 번호 끝자리 적고, 그리고 내가 몇 시에 도착했는지 적고, 뭐 기침 증상 있는지 이런 것들 작성하는 게 있었어요. 혹시라도 감염자가 거기서 나온다면은 비슷한 시간대에 다녀간 사람들한테 연락하기 위해서 그런 걸 하는 것 같았어요. 일회용 비닐 장갑을 나눠주시더라고요. 장갑을 끼고 볼펜으로 작성을 하고, 그리고 8층에 올라가요. 8층에 올라가서도 장갑을 낀 채로 지문 인식을 합니다. 그러면은 투표 용지가 나오고, 그걸 가지고 도장을 찍고 잘 접어서 놓고 나와서 장갑을 버리고 이제 오면 되는 거예요. 선거할 때마다 매번 떨리지 않나요? 도장 찍기 전에 선 걸치지 않고 선 안에 잘 찍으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투표용지 접을 때도 혹시라도 인주가 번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막 이렇게 몇 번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잘 접고 세심하게 잘 배려해 주셨다 싶은 게, 투표용지 그 봉투 이렇게 접는 부분요. 그 부분이 양면 테이프로 붙여져 있었는데 양면 테이프 끝부분을 이렇게 살짝 떼어가지고 비닐 장갑을 끼고 있는데도 이렇게 쉽게 뗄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셨더라고요. 그게 일일이 사람이 다 하나하나 손으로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배려심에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외국에 살수록 대한민국에 대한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 더 어깨가 으쓱으쓱해지고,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 기운 빠지고 더 그렇거든요. 그래서 외국에 살고 있어도 이 투표 때만 되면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그렇습니다. 미국에서 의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의 비디오를 한번 봤는데요. 요즘 굉장히 예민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일하시는 병원에서도 확진자가 나오기 시작했고, 미국 전체 인구의 57% 이상이 저축 금액을 100만 원도 가지고 있지 못하대요. 그런데 이 사태로 경기도 안 돌아가고 실직도 많이 당하고 하니까 또 거기에 비관해가지고 마약을 과다 복용을 해서 또 응급실에 실려오는 사람들이 요즘 그렇게 많대요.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지다 보니까 평상시에 복용하던 약을 복용 못해서 가지고 있던 지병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응급실에 실려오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본인 스스로도 본인이 아무 증상은 없지만 혹시라도 감염된 상태로 다니면서 환자들한테 내가 전염을 시킨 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극도로 피곤하고 예민한 상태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한 분 뉴욕에서 일하시는 한인 의사분의 영상을 봤는데요. 산소호흡기도 부족해서 누구한테 주는 거를 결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얘기는 결국은 누군가는 나의 결정 때문에 죽어나가는 거를 그 눈앞에서 목격을 하는 거잖아요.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할 것 같고, 그리고 의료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확진 판정을 받아도 열이 없으면 마스크를 끼고 그냥 일을 하라는 지시가 내려왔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이탈리아 사람들이에요. 남자친구, 여자친구 둘 다 병원에서 근무를 한 거예요. 간호사로. 둘이 한 집에서 같이 집을 쉐어하고 살았는데 이 남자친구가 경찰에 전화를 한 거예요. 집으로 빨리 와달라고. 그래서 경찰이 집에 갔더니 여자친구는 목 졸려서 죽어 있고 남자친구는 팔목을 칼로 그어서 쓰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그 사람들이 일하던 병원에 실려갔고 그 남자는 결국 살아났어요. 왜 이렇게 했는지 조사를 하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질병에 걸렸고 자기한테 감염을 시켰다. 그래서 같이 죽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검사를 해봤더니 둘 다 음성이 나온 거예요. 간호사로 일하면서 수없이 치료도 못 받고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사람들 눈앞에서 보면서 본인과 여자친구가 걸렸다고 생각하니까 차라리 저렇게 될 바에는 그냥 빨리 끝내버리려고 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위스에서도 지금 의료 인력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인데요. 그래서 검사를 하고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무조건 계속 일을 하라고 하고 양성 반응이 나오면 48시간 동안 집에서 쉬고 그리고 몸이 괜찮아지면 마스크를 쓰고 나와서 일을 하라고 한대요. 스위스 의료 인력들이 옆 나라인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에서 출퇴근하는 인원들이 굉장히 많대요. 그런데 만약에 이 나라들이 자기네 나라 국민들을 구하기 위해서 그런 의료진들을 스위스에 못 가게 막는다면은 스위스 의료진들이 굉장히 줄어든다는 거예요. 지금 프랑스에서 점점 그렇게 하려는 조짐이 보이는데 스위스로 출퇴근하던 의료진들을 막는다면은 제네바 대학병원의 간호사는 절반이 못 나오고 의료진도 17%나 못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지금 굉장히 심하게 봉쇄 정책을 하고 있잖아요. 절대 못 나가고 뭐 약국이나 뭐 슈퍼마켓이나 아니면 애완동물 산책하는 거 정도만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스페인에서는 심지어 애완동물을 빌려주는 것도 생겼대요. 한 번 빌려주는데 5유로에서 25유로 정도까지 한다고. 그러면 애완동물을 빌려주면 본인이 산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 기사는 제가 본 지 좀 됐는데요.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도 산소호흡기도 부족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탈리아의 한 노신부님이 확진해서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그래서 그 성당의 신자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산소호흡기를 하나 사서 신부님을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그 신부님께서 전혀 일면식도 없는 옆 병상의 젊은이한테 그 산소호흡기를 양보하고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극한 상황이 치달으면 인간의 본성이 드러나기도 하지만 이렇게 또 인간의 따뜻한 마음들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요즘 날씨가 점점 따뜻해져서 마스크를 안 쓰고 버스에 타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버스 기사님께서 굉장히 염려스럽다는 기사를 봤어요. 싱가포르는 항상 30도 이상이거든요. 그래도 저는 어디 나가게 되면 항상 마스크를 하거든요. 질병의 특성상 여름 안에 끝난다는 보장은 없을 것 같아요. 좀 덥고 힘들어도 끝까지 참고 견뎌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집에도 못 돌아가시고 온몸을 보호장비로 감싸시고 땀을 흠뻑 흘리시면서 일하시는 의료진들을 위해서라도 마스크 꼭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하면서 이 사태를 현명하게 이겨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